안녕하세요. 저는 아이랑 시치기를 마친 윤혜나입니다.
저는 해나 엄마 나연정 집사입니다. 반가워요.
아이랑이 무엇인지 소개하러 나왔어요. 예쁘게 봐주세요.
아이랑은 아이랑 엄마랑 합친 말입니다. 아이랑 엄마가 함께하는 곳이겠죠? 아빠가 오셔도 됩니다. 또한 아이 사랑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기도 해요. 아이랑에 올 수 있는 친구들은 태어난 지 십오 개월에서 삼십이 개월까지의 아가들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아이랑이 왜 중요한지, 왜 오셔야 하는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기에 가장 중요한 것이 애착이라고 해요. 애착이란 아이와 가장 가까운 사람과 정서적인 관계를 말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밥만 먹고 사는 것이 아니라 사랑을 먹고 살잖아요. 어렸을 때 사랑을 많이 먹고 자란 아이는 자기 자신을 건강하게 사랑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과의 세상의 생명들을 사랑할 수 있는 힘이 있대요. 영 세에서 삼 세 아이는 부모로부터 가장 많이 사랑을 필요로 하는데요. 경험해보니 부모로서 충분한 사랑을 주기가 쉽진 않더라고요. 아이랑은 부모의 부족한 사랑을 대신해서 채워주는 곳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산성교회 아이랑은 여러 가지 목적을 가지고 있답니다. 첫째는 아이와 엄마와의 정서적 유대감이 잘 형성되도록 건강한 애착을 돕고 있어요. 아이와 엄마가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수준 높게 밀착해서 놀이한답니다. 아이는 엄마가 밀도 있게 놀아주니까 그 시간을 너무 즐거워해요. 둘째는 아이뿐만 아니라 부모에게 관심이 많아요. 엄마 아빠들은 많이 응원하며 기도해 주신답니다. 아이에게 가장 중요한 사람이 엄마 아빠라서 그런 것 같아요. 아이랑의 슬로건도 엄마가 웃어야 아이도 웃습니다 라고 해요. 저도 이곳에서 좋은 엄마가 되는 법을 많이 배우게 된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좋은 만남을 선물해주고 싶어 하세요. 이곳에 오면 같은 고민과 어려움이 있는 사람들끼리 모여 있잖아요. 함께 하다 보면 서로에게 도움이 되기도 하고 위로와 힘을 얻을 수도 있답니다. 아이랑을 통해 좋은 엄마들 많이 만났는데 돌아보니 선물이 맞더라고요. 아이랑을 섬기시는 분들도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많이 사랑해 주신답니다. 아이랑은 대전과 세종 각 캠퍼스에서 봄과 가을에 팔 주간 진행된답니다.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다른 교회 분들에게도 열려 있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이웃들에게도 열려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알 수 있도록 아이랑을 선물해 주세요. 아주 특별한 선물이 될 거예요.
혹시 질문사항이 생기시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교회 사무실이나 담당 사역자에게 문의해 주세요. 그럼 아주 친절하게 안내해 주실 거예요. 아이랑이 함께할 여러분들을 많이 많이 축복합니다. 엄마가 웃어야.
아이가 왔습니다.